네.
선생님께서는 알아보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저도 실상 신령님이 계시니까 방울도 있고 다 뭐 오방기도 있고 막 다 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이 방울을 흔든다든가 여태까지 방울은 한 번도 흔들어 보지를 않았어요. 그냥 우리 신령님 거니까 신령님 모구니까 이렇게 모셔는 두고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한번 진행해 봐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다름 아니고 컨텐츠를 제가 보니까 선생님께서 인물 풀이나 아니면 이제 띠 운세별로 이제 정리를 해주실 때 뭘 바삐 자꾸 적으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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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제가 이제 살짝 봤는데 저는 사실 못 알아보겠어요.
아, 네.
그래서 시청하시는 분들도 대체 선생님께서 뭘 적고 계실까 궁금할 것 같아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 해서요.
아, 네, 예. 아, 그렇죠. 여러 선생님들이나 누가 보시면은 좀 생소하게 생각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 글은 제가 처음에 이제 신령님 모실 적에 이제 누가 이제 신수를 보러 오시잖아요. 신수 보러 오시면 이제 뭐 나이, 주수, 이제 주수 같은 거는 써요.
네네.
근데 이제 신수를 보신 이제 사주를 일러주실 때, 이제 사주를 일러주실 때는 제가 저도 모르게 자꾸 글이 이거는 글도 아니고 이건 나도 모르는 글씨고, 아, 이게 이상하다. 이게 왜 자꾸 이게 낙서가 되지? 그래서 사주를 쓰려고 하면 막 이건 영어도 아니고 이건 뭐 영어를 쓰나?
<laughs> 한자도 아니에요.
뭐 영어 신령님, 영어 신령님이 오셨나?
<laughs> 네.
아, 이게 뭐지? 중국 글씨도 아니고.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많이 좀 생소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당황도 많이 했었고 몇 번은. 그래서 이제 한번 기도를 전환 기도를 들어가 봤죠. 아니 신령님, 저는 글을 쓰려고 하면 이렇게 알지도 못한 생소한 글이 내리시는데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했더니, 이 바보야, 이제 내 느낌상 이 바보야 그것도 모르냐. 그래서 그게 바로 천글이다 그러시더라고요. 천글? 천글이 뭐지? 그러더니 기도를 하는데 제 손가락으로 막 뭐가 막 내려오는 거예요. 또 막 이런 글씨가.
네네.
근데 그 글씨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이튿날 이제 이게 뭐지 하고 써본 게, 그래서 이제 손님이 또 오셨어.
네네.
그래서 그 똑같이 또 글을 내려봤었더니 그 글 속에 답이 다 있는 거예요. 이 천글 속에 저만의 나만의 알 수 있는 답이 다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
그러면 네, 선생님 쓰신 글을 선생님께서는 알아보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저도 실상 신령님이 계시니까 방울도 있고 다 뭐 오방기도 있고 막 다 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이 방울을 흔든다든가 여태까지 방울은 한 번도 흔들어 보지를 않았어요. 그냥 우리 신령님 거니까 신령님 모구니까 이렇게 모셔는 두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그래서 방울을 흔든다든가 부채를 핀다든가 이러지는 않아요. 아마 저 말고도 이 전국에 아마 천글 쓰시는 분이 아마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하시는 분이 혹가다 있으실 거예요.
음.
저만은 아니실 거예요.
음. 와, 그러시구나. 어떻게 보면,
혹가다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 보면 알아보실 거예요. 네.
그러시구나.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선생님의 큰 재능이신 거네요, 선생님.
그렇죠. 뭐 신령님이 주신 거니까 재주겠죠.
신령님께서 주신, 네, 재주 선생님.
<laughs> 재주. <laughs> 나만의 할 수 있는 재주. <laughs>
네, 오늘 콘텐츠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사랑해요.
<laughs>
<laughs>